혼공 후자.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Welcome back to 혼공 초등 영문법 매일매일 트레이닝 레벨 2의 저는 혼공쌤입니다. 다 같이 혼공 후자 후훗. 자, 약간 힙합 스타일로 한번 해봤습니다. <laughs> 발음만 살짝. 자, 오늘도 Chapter 1 be동사의 과거 중에서 이제 Day 4 네 번째 시간 4강이 되겠고요. 오늘 이제 의문문입니다. 사실 레벨 1을 이제 들은 친구들한테는 너무 쉽죠. 똑같거든요. 순서만 회렉딱딱 네, 바꾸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인 거죠. 그죠? Was하고 were 요거죠. 요거 이제 하고 앞에 이제 뭐 먼저 나온 이제 주어하고 자리만 회렉딱 바꾸면 됩니다. 그래서 it was sunny. 날씨가 맑았다, 화창했다란 건데 요거를 바꾸는 거죠. 그러니까 영어에서는 이 순서가 얼마나 중요하겠어요. 그죠? 순서가 중요한데 이 순서를 회렉딱 바꾼다는 거죠. 파괴한다는 것은 문장의 기능이 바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휘릭딱 바꾸고 뒤에 물음표가 뻑 하고 생겨난 거죠. 그래서 was it 요 발음 was it 그랬니? 이란 거죠. Was it sunny? 날씨가 좋았었어? 이렇게 되는 겁니다. Was it sunny? 이런 식으로. 물론 it was sunny <laughs> 라고 이렇게 끝에 올려서 할 수는 있지만 정식으로 또 의문문을 또 우리 배워야겠죠. 그죠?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were you at home? 원래 문장은 뭐겠습니까? You were at home. 너는 집에 있었어. 근데 you were 대신에 were you? Were you? 그래서 이번 시간에 이렇게 거꾸로 이제 한 거 덩어리 were you? 이런 식으로 were they? 이런 식으로 이제 뒤집어서 이렇게 한 덩어리로 생각을 해두고 바로 말로 하고 글로 써보는 연습을 많이 하면 진짜 많이 늘겠죠. 그렇죠? Were you at home? 그럼 상대방한테도 Were you at home? 너 집에 있었어? 어. 이건 되는 거죠. 그죠? 금방금방 됩니다. 그래서 이게 was, were 다음에 주어 됩니다. 그래서 was I, was he, was she, was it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She was a dentist. Dentist. 우리 치과 의사잖아요. She was a dentist. 근데 이거를 바꿔서 was she? Was she? Was she a dentist? Was she a dentist? 그녀는 치과 의사였니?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자, 그다음에 were 쓰는 경우 you were, we were, they were 원래 친했잖아요. 그러니까 were you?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거죠. They were smart. 그들은 어땠다? 똑똑했어요. 똑띠. They were smart. 그들은 똑똑했다. 그래서 were they? Were they smart? Were they smart?
이런 식으로 가면 되는 겁니다. 그들은 똑똑했니? 오케이. 똑똑했니? 뿅! 자, 물으면 또 대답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묻기만 하고 네, 대답만 못하면 안 되겠죠. 상대방이 나한테 물을 수도 있기 때문에. 자, yes, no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외울 필요는 없고요. 너 배불렀니? 라면 이제 어? 그래. 혹은 아니요. 보통 두 가지 결정이잖아요. 그죠? 크게. 그래서 yes 아니면 no로 이렇게 가는 겁니다. Was he hungry? 그가 배고팠니? He was hungry에서 was he hungry? 그는 배고팠니? 하면 걔 배고팠어 하면 어, 걔 배고팠어. 혹은 걔 배 안 고팠으니까 주어는 그대로 그라는 말 쓰는 거죠. No, he 다음에 was not hungry잖아요. Was not hungry. 근데 위에 hungry 썼으니까 그냥 빼고 no, he wasn't. No, he wasn't. 그죠? 이게 헷갈리면 was not hungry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면 no, he wasn't. 오케이. 제가 물어볼게요. Was he hungry? 이렇게 되겠습니다. 만약에 배가 고팠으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그냥 yes. 그다음에 he was hungry니까 hungry 역시 빼고 굳이 반복할 필요 없죠. 앞에 나왔는데 yes, he was. 응, 그래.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두 가지 중에서 여러분 선택해서 답변해 보세요. 여러분들의 마음이에요. Was he hungry? 오케이. 예, your choice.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Yes, he was 혹은 no, he wasn't. 둘 다 가능합니다. 편하게. 자, 의문문 나왔죠, 위에? 저 위에 보세요. 보세요. Were you late? You were late. 너 늦었어. 근데 were you late? 너 늦었어? Yes, I was. 그렇죠. 이런 식으로. You, 너라고 물었으니까 너 늦었어? 하면 어, 나 늦었는데 라고 나로 대답하잖아요. 그래서 I가 됩니다. 오케이. Yes, I was. 어, 나 늦었어. I was late. 그래서 late만 빠진 거죠. 그래서 yes, no 이런 식으로. No일 때는 보통 비동사 다음에 not, not, late, not, happy 이런 식으로 되니까 뒤에 거 형용사는 빼고 보통 이렇게 not까지만 쓰는 거예요. 오케이. 가볼게요. Were you a cook? 너 요리사였니? 너라 물었으니까 yes, I was. 그잖아. 너 뭐야? 그러면 어, 나 어때? 라고 나로 대답하잖아요. 그래서 were you라고 물을 때는 답은 이제 I로 한다라고 이렇게 해놨잖아요. 그렇게 뭐 어려운 내용은 아닌데 많이 그래도 헷갈려 하더라고, 학생이. 실수하니까. 예. 그래서 I 혹은 no, I wasn't. 어, 나 I wasn't a cook. 나 요리사 아니었는데 이렇게 되는 거죠. Was he at home? 그는 집에 있었니? Yes, he was.
No, he wasn't. 그렇죠? No, he wasn't at home. 이렇게 되는 거죠. Next. Was she at home? Yes, she was. No, she wasn't. 그죠? No, she wasn't at home. Easy. 똑같죠? Were they happy? 그들은 행복했어? Yes, they were. 그죠? Yes, they were happy. 이 말이죠. 그들은 행복했어? 응, 그래. No, they weren't. 아니, they weren't happy. 그들은 행복하지 않았어. 이렇게 되는 거죠. No, they weren't. Alright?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더라. 그래서 연습만 조금만 해보면 이미 여러분들 알고 있어요. 그렇죠? 우리 이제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툭툭 나오게 이제 하는 게 중요하니까. 자, 오케이. 계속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he was a writer. 그는 작가였다. 어떻게? Was he a writer? 그는 작가였니? 이렇게 되죠. They were on the table. 그것들은 탁자 위에 있었다. 됐죠. 그죠? Were they on the table? 그것들은 탁자 위에 있었니? 이렇게 되는 거죠. Were they on the table? 그것들은 탁자 위에 있었니? Alright. 이렇게 되겠습니다. 의문문 뭐 어려워요? 안 어렵잖아. 이미 레벨 1에서 충분히 했고 오히려 be동사 종류가 was, were 두 개로 줄었기 때문에 어이구야, <laughs> 줄었기 때문에 훨씬 더 쉽습니다. 쉽습니다. 이제 practice A 한번 풀어보세요. Practice A를 쫙 한번 이렇게 본능적으로 한번 샥 풀어보세요. 이렇게 바로 툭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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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툭. 그래서 우리는 답 체크는 탁탁탁탁 하고 이제 연습을 하고 복습하는데 최대한 많은 시간을 쏟아대고 막히는 것들은 적어가지고 책상에도 붙이고 화장실에도 붙이고 냉장고에도 붙이고 해서 볼 때마다 딱딱하는 연습을 하면 어우, 몇 년만 지나보세요. 선생님보다 훨씬 여러분들 10배, 100배 영어 잘할 수 있습니다. 왜? 여러분들은 왜냐면 저보다 더 어릴 때 영어를 시작한 친구들이 대부분일 거기 때문에. 물론 이제 이 영상을 강의를 조금 더 이제 나이가 이제 들어서 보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쨌든 오늘이 우리한테는 가장 어리고 젊은 날이기 때문에 화이팅! 풀었나요? 가보겠습니다. 의문문을 완성하려고 할 때 빈칸에 알맞은 말을 고르세요. You가 있는 걸 봐서 Were you a firefighter? 너는 소방관이었니? Two 이런 것들 너무 좋죠. 공항에, 그렇죠? At the airport. 공항 쓸 때는 보통 at 씁니다. 하나의 지점. 네, 하나의 지점입니다. 점입니다. 점. 너 어디 있어? 예, 지도상에 이렇게 딱 점. 공항에 있는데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he가 있으니까 was he at the airport?
그는 공항에 있었니? They가 있으니까 were they good teachers? 그들은 좋은 선생님이었니? We니까 were we in the living room? 우리 거실에 있었니? Was she a chef? 그녀는 요리사였니? 오케이. 자, 네, 계속 갑니다. 다음 의문문 완성하려고 할 때 빈칸에 알맞은 겁니다. 자, 이제는 이제 헷갈려요. 좀 더. <laughs> 아마 아까 제 거 하다가 문제 미리 푼 분들은 느꼈을 거예요. 어? 이게 뒤에 가니까 조금 더 이제 개념이 헷갈리는구나. 예, 느낌이 있었을 거예요. In Busan last Monday 됐죠, 그죠? 장소 끝에 이제 시간이 이렇게 왔습니다. 지난 월요일에 부산에 있었니? 예, 지난 월요일이니까 이거는 현재입니까? 과거입니까? 그렇죠. 과거죠. 그러니까 were you in Busan last Monday? 너 지난 월요일에 부산에 있었니? 이렇게 되죠. At the airport now. 지금이에요. 지금이니까 is he at the airport now? 그는 지금 공항에 있니? 오케이. Now 나왔죠. 그러니까 now 나왔으니까 are they happy now? 예, 그들은 지금 행복하니? 행복해? Last week 나왔죠. 그죠? 이제 느낌이 10 years old last week. 지난주에 10살. 지난주니까 였니? Was she 10 years old last week? 발음 조금 꼬이죠. 다시요. Was she 10 years old last week? 네, 좋습니다. Windy today. Windy, 바람 부는 거죠. Today, 오늘 바람 부는 거니까 어떻게 될까요? Is it windy today? 오늘 바람이 부니? 이렇게 되는 겁니다. 물론 하루 다 끝날 때 엄마 아빠가 오늘 아유 바람 많이 불었냐? 일하고 들어오니까 바람 많이 불었냐? 라고 할 때는 was it windy today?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겠지만 우리 지금까지 배운 일반적인 내용으로 하는 거, 일반적인 내용. 그때는 is it windy today? 이렇게 하는 것이 맞습니다. 오케이. 자, 됐죠? 연습했기 때문에 이제 practice B, 이제 문장 바꿔 쓰기. 요것도 한번 풀어보세요. 풀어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풀었나요? 풀었나요?
자, 그동안 했던 게 자꾸 녹아 들어가 있죠. 그죠? 녹아 들어가 있죠. 이게 귀찮을 수도 있고, 에이, 너무 쉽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쌤이 이제 원어민이나 교포분들 친한 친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친구들이 그러더라고요. 아주 쉬운 단어나 문장도 어릴 때부터 2000번, 3000번씩 계속 듣고 보고 쓰게 되는 거죠. 몇천 번씩. 그렇게 따지면 어때요? 여러분 몇천 번 한 건 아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법칙을 배우면서 계속 말해보고 이런 것들을 어차피 쌤 코스를 들으면서 쭉 지나갈 거잖아요. 그 안에 수백 번, 수천 번 해봐야 됩니다. 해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절대 귀찮아하지 마세요. 원어민들도 수천 번, 뭐 수만 번 하는 것도 있겠죠. 네. 생활 속에 있으니까. 근데 우리는 생활이 없잖아. 생활에서 우리말을 쓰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노력을 해야겠어요. 그래서 지금 하는 것을 귀찮아하지만 않아도 이미 여러분들은 최고인 거예요. 네. 귀찮아하지 않도록 마음가짐을 잘 잡아봅시다. 의문문으로 바꿔 쓰고 대답까지 해보는 거예요. He was too thin. Thin. 우리가 뭐 thin 피자라고 하잖아요. thin 피자, 얇은 피자. 그때 그 thin이 사실은 thin, thin입니다. 얇은 거. 얇은 거니까 사람이 얇은 거는 마른 거겠죠. He was too thin. 예, 너무 말랐다. 그래서 우리 skinny라는 표현도 쓰기도 해요. skinny. 완전 skin, 피부만, 껍질만 남은 듯하게. <laughs> 그러니까 뼈 위에 그냥 정말 살만 간신히 붙어 있는 수준의 skinny. 저도 이제 I was very skinny. 예. <laughs> 저도 이제 그랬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는 너무 말랐다. 그러니까 바뀌어서 was he too thin? 그가 너무 말랐었니? 하면 yes가 있으니까 yes, he was. 어, 그랬어. Alright, 이런 식으로 쉽죠? You were hungry last night. 너 어젯밤 배고팠어. 의문을 일단은 were you hungry last night? No. You로 물었으니까 no라고 하면 어, 나 아니야 아니야 하니까 no, I was not hungry니까 no, I wasn't 이렇게 되겠죠. No, I wasn't. Okay. They were in his class. 그들은 in his class. 그의 반에 있었다. 네, 그의 반에 있었다. 그의 반이었다. 그러면 were they in his class? 그들이 그의 반에 있었어? Yes, they were. Easy, right? Yes, they were in his class. 예, 줄여서 이렇게 yes, they were. She was a great writer. She was a great writer.
위대한 writer, 작가였습니다. 한번 물어보니까 was she a great writer? Was she a great writer? 그녀는 위대한 작가였니? No, she wasn't. She was not a great writer. 이렇게 되니까 no, she wasn't. 아니, 그렇지 않아. 그렇지 않았어. 5. It was very expensive. Expensive 이란 단어. Expensive. 비싼이란 뜻이에요. 비싼, 비싼이란 단어. 따라서 expensive. 그리고 싼 거는 cheap. 네. Cheap. 값이 싼. 네. It was very expensive. 그것은 아주 비쌌다. 매우 비쌌다. 자, 그러면 일단 it was니까 was it very expensive? Was it very expensive? 그거 너무 비쌌어? 그러니까 yes, it was. Yes, it was very expensive. 줄여서 yes, it was. 그랬어. Number 6. Mia was sad yesterday. Mia가 was sad. 슬펐어. When? Yesterday. So, 질문 어떻게 시작됩니까? Was Mia 됐죠, 그죠? Was Mia 네. Sad yesterday? 답변할 때 no 다음에는 이제 미아를 반복을 굳이 안 해도 되니까 no, she wasn't. 이렇게 no, she wasn't. Alright, no, she wasn't. 그녀는 아니었다. 이런 식으로 되겠네요. 자, 이제 sentences. Sentences. 자, 이제 자, busy. 바쁜이에요. Not busy. 안 바쁜 거잖아요. <laughs> 그런 식으로 우리 변형이나 붙일 수 있잖아요. Was she busy? 그녀는 바빴니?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의미를 보고 예, 요 덩어리를 잘 활용해서 영작을 해보는 겁니다. A trip to Busan 됐잖아요. 그죠? 보세요. Trip. A trip. 한 건의 여행이에요. To가 어떤 느낌이냐면 이런 느낌이에요. 쓱 가는 거죠. 여행은 여행인데 어디로 가는 거예요? 쓱. 부산행 여행이죠. 그죠? 그래서 a trip to Busan. 부산행 여행입니다. 부산 여행. 그러면 그것은 부산 여행이었다니까 it 이었다 이었다 was a trip to Busan. It was a trip to Busan. 그것은 부산 여행이었다. Alright. 그것은 부산 여행이었니? 여기다 변형만 하면 되니까 was it a trip to Busan?
되죠, 그렇죠? Was it a trip to Busan? Yes, it was. No, it wasn't. Not a trip. Business trip. <laughs> 출장이었어. 뭐 이렇게. Two, noisy. 시끄러운 거야. 시끄러운 거. Noisy. 그들은 시끄러웠다 하면 they were noisy. 그죠? They were noisy. 그들은 시끄러웠니? Were they noisy? 그죠? Yes, they were. <laughs> 그들은 시끄러웠다. No, they weren't. 아니, 안 시끄러웠어. 이렇게 되겠죠. 쉽죠? Noisy라는 형용사 또 이제 알아가면 되겠네요. 시끄러운. 3. In the library. 도서관에 라는 장소 덩어리예요. 그는 도서관에 있었다. He was in the library. 아, 좋아요. 도서관에 있었니? Was he in the library? 만약 긍정이면 네 하면 대답 어떻게 해요? Yes, he was. 아니면 no, he wasn't. 아유, 좋아죠. 아유, 좋아, 좋아, 좋아. 물개 박수. 컹컹컹. 네. Number 4. A soldier. Soldier. 뭐 하는 분이에요? 군인입니다. 군인. 저는 군인 진짜 존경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정말 위험할 수 있잖아요. 때로는. 그렇죠. 위험한 지역에 갈 수도 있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목숨을 걸고 하는 우리를 또 지켜주는 직종이잖아요. 정말 존경을 합니다. 군인분들, 뭐 경찰, 소방관 이런 분들 특별히 많이 존경합니다. A soldier, 군인. 너는 군인이었다. You were a soldier. 됐죠? You were a soldier. 물어보는 거니까 어떻게? Were you a soldier? 너 군인이었니? Were you a soldier? 이렇게 되는 겁니다. Soldier, 군인. 그래서 soldier 꼭 알아두세요. 단어. 5번 on the sofa. 소파 위에 딱 붙어 있는 거죠. On the sofa. 그것들은 소파 위에 있었다니까. They were on the sofa. 됐죠? They were on the sofa. 물어보는 거니까 were they on the sofa? 좋아요. Were they on the sofa? Sofa? 됐죠, 그죠? 그것들은 소파 위에 있었니? Alright. 자, 이제 문장 쓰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문장 쓰기. 자, 했죠? Were you at school? At school. 이제 장소 덩어리가 너무 익숙하죠? 학교에 너 있었니? Were you at school? Yes, I was. No, I was not. No, I wasn't. 이렇게 되겠죠.
자, was he tired? 그가 피곤했니? 그는 피곤했니? 그는 피곤했니? Number two, were you a swimmer? Swimmer? What was swimmer? 수영 선수. Yes. Were you a swimmer? 너 수영 선수였니? 수학. Was it 4 years old? 그것은 4살이었니? 이제 뭐 동물이라든지 이렇게. Was it 4 years old? 그거 4살이었어? 이렇게. 좋습니다. 이렇게 됐고요. 자, 우리말로 쓰는 겁니다. 또박또박 이쁘게 잘 썼나요? 자, 가보겠습니다. Were they good men? 그들은 좋은 men, 남자들 혹은 사람들이었느냐라는 거죠. 그들은 좋은 남자들이었니? 혹은 좋은 사람들이었니? 둘 다 좋아요. 그들은 좋은 남자들 혹은 좋은 사람들이었니? Alright. Number two, was she in the kitchen? In the kitchen. 장소 덩어리잖아요. 그죠? Place. 그래서 부엌에 그녀가 있었니 돼 있죠. Was she in the kitchen? 그녀는 부엌에 있었니? 만약에 있었으면 대답은 Yes, she was. 그렇죠. 바로바로 나와야지. 바로바로 나와야 진짜 아는 겁니다. 머릿속에 계속 맴돌면 나오는 연습을 안 한 거예요. 계속 잘 나오고 있는 친구들은 너무너무 잘하고 있는 거예요. 아래 이제 글 쓰는 겁니다. 주어진 말을 이용해서 우리말에 맞게 쓰는 겁니다. 그는 학교에 지각했니? 물어보는 거니까 일단은 그가 있으면 was he 바로 나와야겠죠? Was he 늦은 거 늦은 거 late. 그 다음에 for school. Late for 어디? 어디에 늦다는 표현이에요. Was he late for school? Was he late for school? 늦었으면 어떻게 해요? Yes, he was. 안 늦었으면 no, he wasn't. He was on time. 제때 왔어. 뭐 이렇게 되겠죠. 그녀는 어제 화냈니? 일단 물어보니까 was she 되죠, 그죠? Was she 화화화화 angry 마지막에 시간이니까 yesterday. Was she angry yesterday? 그녀는 어제 화냈니? 만약 냈으면 yes, she was 이렇게 되는 거죠. 그들은 기자였니? 물어본 겁니다. 일단 they가 있으니까 were they reporters? Were they reporters? 그들은 기자였니? 이렇게 되죠. 기자들이었습니까? 너는 작년에 런던에 있었니? 런던에라는 거니까 in London이죠. 런던에 있는 거니까. 너니까 were you 런던에 있는 거. In London. 너 런던 안에 있었니? 런던에 있었니? 작년, 작년, 작년. Last year. 그래서 were you in London last year?
그렇죠? Were you in London last year? 너 작년에 런던에 있었니? Oh, yeah. Yes, I was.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저도 물어본 거죠. Were you in London last year? 너도 있었니? 이러면 Yes. Yeah. 이렇게 되는 거죠. We were in London last year. <laughs> 자, 너는 작년에 런던에 있었니? 까지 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혼공 퀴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퀴즈 내용을 잘 보고 정답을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쌤이 이렇게 하트를 꾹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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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그렇죠. Practice. 연습하는 겁니다. 제가 없을 때 연습하는 만큼 여러분들 더더더더 성장하고 더더더더 빛날 거예요. 진짜 정말 확신합니다. 100% 확신합니다. 그러니까 강의가 끝난 다음에도 혼공쌤이 이거 계속 연습하면 좋다고 했어 라고 하면서 계속 연습하는 모습을 주변에도 보여주세요. 그러면 주변에서도 정말 정말 여러분들을 respect 해줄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을 위한 영어 공부를 하는 겁니다. 자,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이제 문제 풀이 강의거든요. 다음 시간에 문제를 미리 다 풀고 오는 겁니다. 교재에 있는 친구들은 문제를 풀고 어려운 것들은 어떻게 헤쳐나가는지 같이 하면 좋습니다. 꼭 풀고 오세요. 저는 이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홍공 후차!